대진국 발해의 수도 오경이 모두 경도인 서울의 역사 속 촉지역이었으며 고려의 수도 개성 송악이 또한 촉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시대의 현 차이나 역사의 사천성에 전촉 왕 왕건이 등장합니다. 그것도 포부도 당당하게 한반도의 한국인들에게 조작된 역사의 진실을 너희가 밝힐 수 있는지 비웃으면서 정 그렇다면 그 실체를 밝혀주마. 전촉 왕 왕건, 당나라와 송나라의 과도기 시대 오대 십국 중 전촉의 왕이 왕건으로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과 동일한 시대에 등장했습니다. 그러면 전촉의 왕 왕건과 대진국 발해의 수도 상경 용천부와 고려가 건국된 철원의 지명의 정체를 밝히면서 이들이 있었던 장소가 동일한 지역인 촉이었다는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천지가 개벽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전촉왕 왕건, 우선 나무위키의 내용을 인용합니다. 자, 역사를 조작한 세력들이 이렇듯 자신만만하고 오만하게 조작된 역사를 우랑하는 것은 우리들 자신이 역사의 진실을 모르고 눈멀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자신들의 영달과 안위를 위한 시각으로 역사를 바라보면 역사는 진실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역사 조작이 완벽하다고 자신만만하였다면 지금부터 그 역사의 진실을 밝혀주겠습니다. 후량이 있었던 곳이 개봉으로 그것이 촉이며 발해가 있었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즉 후량이 발해였습니다. 그리고 발해가 있었던 중경, 상경, 동경, 남경, 서경이 고려의 개경으로 경도인 서울입니다. 구백십팔 년 전촉의 왕 왕건 사망, 구백십팔 년 고려의 왕건 궁예를 내쫓고 왕으로 추대, 구백십구 년 고려 송악으로 천도, 구백이십삼 년 태원을 기반으로 했던 후당의 후량 멸망, 구백이십삼 년 동당국 건국, 구백이십오 년 후당의 전촉 멸망, 구백이십육 년 거란의 발해 멸망으로 조작. 그런데 발해인 고려는 구백십구 년 중경인 개봉에서 상경인 개성 송악으로 천도했기 때문에 후량이 있었던 개봉에 본진이 없었습니다. 동시대의 한국사에서는 후백제가 신라를 공격해 대야성, 진례성, 옹진을 점령했는데 모두 촉의 지명으로 후당의 한국사의 후백제이며 거란이었던 것입니다. 구백삼십육 년 고려가 후백제를 멸망, 이를 중국사에서 후진이 후당을 멸한 것으로 조작했습니다. 발해가 있었던 오경이 모두 촉의 지명이었으며 고려의 수도 개경이 또한 촉의 지명이고 후량, 후진, 후한, 후주가 있었던 개봉이 모두 촉의 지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전촉왕 왕건이 죽어 묻힌 왕건의 무덤 영릉의 정체를 밝혀내면 모든 문제가 끝나는 것입니다. 전촉왕 왕건의 무덤 영릉은 영주 영안에 있는 능호입니다. 개성부의 능침을 인용합니다. 고려의 세조릉, 능호는 창릉이니 예성강 위에 있는 영안성에 있다고 했습니다. 영안에 있는 성이 영안성이고 능호가 영릉으로 창릉이란 창원 창평에 있는 능호입니다. 영릉이 개성에 있었다고 합니다. 개성은 촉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경상도 창원과 강원도 철원은 창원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철국, 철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이곳에 있는 성이 철성으로 철주, 철국은 대진국 발해가 건국된 중경 현덕부의 육주 중 철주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전촉왕 왕건의 무덤 영릉에 발해가 있었던 곳에 있었습니다.
창릉이 영안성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영안의 지명도 살펴보겠습니다. 영안과 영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경상도 영천의 군명이 영주이며 경상도 영천의 군명 익양과 경기도 남양의 군명 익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경기도 남양의 군명 당성이란 당구로 댕그리인 천황님이 계셨던 곳이라고 했습니다. 경상도 안동 도읍의 고읍을 인용합니다. 영안에 있는 능이 영릉인 것은 지리의 기본 상식으로 영안을 풍산 순주라고 합니다. 순주와 순안은 동일한 지명으로 경상도 영천의 군명 영주는 발해가 있었던 중경현도부 육주 중 하나인 영주입니다. 영주, 영안과 영평은 동일한 지명을 또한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경기도 영평과 함경도 영흥은 영흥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며 함경도 영흥의 군명 박평과 평안도 박천의 군명 박주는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이곳을 박토라고 했습니다. 이곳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함경도 영흥의 궁실과 산천을 인용합니다. 함경도 영흥을 용흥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황주의 군명이 용흥으로 용흥과 대릉이란 이곳 황주가 용과 관련이 있었던 지명입니다. 즉 천황님이 계셨던 곳입니다. 황주의 군명 중 제안이란 강태공의 나라 제후국 제나라가 있었던 곳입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 제항이란 황주의 군명 제안과 동일한 지명으로 제후국 제나라가 있었던 곳입니다. 양천의 군명 공암이란 노나라의 곡부로 경주와 동일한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발해의 수도 중 동경 용원부의 동경이 경주라고 했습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 파릉이란 천부가 있었던 파촉의 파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전촉왕 왕건의 영릉이 있었다는 지명 중 영흥의 군명인 경기도 영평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대동지지 읍지로 황해도 해주조를 인용합니다. 영평부를 고고죽국이라고 합니다. 고고죽국이란 기원전 삼천팔백구십칠 년경 신씨개천이 일어난 장소 개성입니다. 현 차이나 역사로 제작된 전촉왕 왕건의 무덤 영릉에 신증동국 여지 승람에서는 발해 고려 개봉에 있었으며 그것이 촉이라고 합니다. 현 차이나 사천성에 조작된 전촉왕 왕건이 고려의 왕건이었던 것입니다. 자기의 역사도 아닌 것을 뒤집어 쓰고 있는다고 해서 다 자기 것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꼭 명심 바랍니다. 고려의 수도 철원이란 철원 철주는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철주는 발해가 건국된 중경현덕부의 육주 중 하나인 안시성이 있었다고 하는 철주입니다. 발해가 있었던 곳과 고려가 있었던 곳이 이렇듯 명백하게 동일한 지역입니다. 구백이십육 년 발해가 백두산 폭발로 또는 거란의 침입으로 멸망했으면 왜 고려는 망하지 않은 것일까요? 자, 그러면 신증동국여지승람 개성부의 건치 연혁을 인용합니다.
그러면 있지도 않은 가상의 존재인 지금까지 국민을 우롱한 옴마니 반메음의 주인공 궁예로부터 고려 태조 이 년까지, 즉 구백십구 년까지는 수도가 철원이었습니다. 이곳의 정체부터 밝혀봅시다. 철원, 철국, 철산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며 이곳에 있는 성이 철성, 철옹이고 동주, 동원, 동양과 경상도 경주의 군명 동경은 또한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전형적인 방식으로 천부가 있었던 성이 철성이었습니다. 철성이 군명인 강원도 철원의 군명 창원과 경상도 창원은 동일한 지명이며 경상도 창원의 군명 의아는 평안도 의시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고 경상도 창원의 군명 회원은 함경도 회령의 군명 회산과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경상도 창원의 군명 굴자는 또한 고죽국의 지명으로 상계의 지명들은 발해가 건국된 중경현덕부의 지명들입니다. 발해와 고려가 동일한 장소에 있었다고 신증동국여지승람은 기를 쓰고 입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철원의 역원을 인용합니다. 용담역, 부의 서쪽으로 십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강원도 철원에 등장한 용담역은 충청도 공주와 전라도 남원에 용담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전라도 남원의 군명이 용성으로 용호 안에 있는 성이 용성이고 용성에 있는 연못이 용담으로 용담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연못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전라도 남원의 교룡산성 안에 용천사가 있었으며 그곳이 대진국발해의 수도였던 상경 용천부라고 했습니다. 전촉왕 왕건이 있었던 촉과 대진국발해의 수도였던 상경 용천부와 고려가 건국된 철원은 동일한 장소로 궁예의 역사는 조작이었으며 전촉왕 왕건이 고려의 왕건이었던 것입니다. 대씨와 왕씨의 관계. 고려태조 왕건은 대진국발해 대제용의 직계 후손으로 역사를 조작하면서 발해와 고려의 연관성을 단절시켜 조작했던 것입니다. 대진국 발해의 수도였던 상경 용천부가 신씨개천이 일어난 개성으로 역사 속에 천부가 있었던 철옹성 철성이었으며 그곳에서 왕건이 중앙조정인 당나라가 약해지면서 황제를 칭하고 고려를 개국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조선의 북경화성으로 경도인 서울이었습니다. 신증동국 여지 승람 국역본 경도인 서울의 형성을 인용합니다. 용반 호고의 제왕의 도시인 경도인 서울의 오른쪽 동부가 바로 발해였던 것이며 그것이 화양의 촉이었습니다. 대인의 제오항으로 왕자라고 했습니다. 즉 왕은 대군이라는 것입니다. 이 인용문들에서 본 것처럼 왕은 바로 대입니다. 각 골문의 왕은 대로 표기합니다. 고대에는 왕과 대는 서로 통하는 글자였습니다. 고려제의 왕씨가 바로 발해국의 대씨였던 것입니다. 물론 조작된 역사의 송나라의 건국자는 조광윤인데 고려의 왕씨를 조씨로 만들어 놓은 걸로 봐서 대제용과 왕건의 혈통이 삼진인 한위조의 조나라의 왕손이었던 것입니다. 발해가 고려였다는 것을 밝혀내면 조작된 역사의 엄청난 부분을 복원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왕건의 상계. 당나라 멸망 이후 고려를 개국하고 천하를 평정한 왕건의 활동을 또한 살펴봅시다. 고려 왕건의 상계를 인용합니다. 상계의 지명 중 영주 기억이 나실 것입니다. 바로 대제형 일가가 당나라의 볼모로 잡혀 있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발해가 고려였으며 고려 왕씨들을 영주 왕씨라고 합니다. 그러면 대제형 일가가 있었던 그곳 영주는 자신들의 고향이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역사를 조작해 한국민을 우롱했던 것입니다. 회를 거듭할수록 충격의 강도가 강해질 것입니다. 다음 회에서는 거란 후당과 후백제 동당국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